오늘도 한 걸음 더 기도함으로 푸른이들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시편 66편 9절에서 10절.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모든 것을 포기하고 도망치고 싶은 충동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제자리 걸음만 하고 앞으로 나가지 못할 때 자신이 싫어지고 왜 이렇게 힘들게 공부해야 되는지 모든 것이 원망스럽고 주저앉고 싶을 때가 있음을 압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 푸른이들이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힘주시고 능력을 주시기 원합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든 것이 자기 자신만이 아니라 주변에 지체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오히려 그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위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푸른이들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자신에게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대단한 것을 이루겠다는 꿈도 한 발짝 물러서서 바라볼 수 있도록 여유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통하여 자신의 단점과 연약한 성격들이 다듬어지고 부족한 부분들을 보충해 나갈 수 있는 기회로 삼게 도와주옵소서. 철광석은 용광로를 통하여 제련의 과정을 통과해야만 쓸모가 있듯이 개발되지 않은 푸른이의 재능들이 다듬어지게 하시고 시련을 통과하지 않은 실력은 금방 무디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고 인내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여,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오히려 기뻐하며 즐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주어진 삶을 충실하게 살아내는 푸른이가 되게 하시고 남은 시간 동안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